자, 이제 원과 직선이야. 지금부터 하는 얘기 잘 들으세요. 제가 점과좌표 처음에 할 때부터 얘기했지만 그림을 많이 그려봐야 돼. 알겠죠? 자, 원과 직선은요, 한 점에서 만날 수도 있고 안 만날 수도 있고 두 점에서 만날 수도 있어요. 그 원이 이렇게 있으면 직선이 얘를 접할 수도 있고요, 안 만날 수도 있고 두 점에서 만날 수도 있어요. 맞습니까?
네.
그럼 이런 것도 어떻게 구분해?
반별시.
그렇지, 판별식이야. 근데 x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하고 그 다음에 얘가 y는 뭐 px 더하기 q 이렇게 나왔으면은 얘를 이제 여기다 집어넣어갖고 판별식 쓰면 돼요. 그죠? 맞습니까? 그럼 얘는 판별식이 뭐가 돼요?
네.
영보다
작다.
작다. 얘는 영, 영이 된다. 얘는 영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겠죠. 괜찮습니까?
네.
근데 이게요, 이게 아니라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이의 제곱, 얘는 뭐 이십오가 나오는데 얘가 y는 삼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오가 있어. 그럼 이거 여기다 집어넣어서 판별식 드렸어? 힘들죠?
네.
그럼 어떻게 해? 얘는 원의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 이걸 d라고 한다면, 됐습니까?
네.
그러면 얘는 뭐야? d가 영보다, d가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d거든요? 그게 반지름보다 길어요.
아.
맞습니까? 얘는요? d는 r이죠. 맞습니까?
네.
얘는요? d는 r보다 작아요. 괜찮아요?
네.
그렇게 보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이제 여러분들 하는 방법인 거고요. 자, 그러면 원에서 직선까지 거리 최소값 어떻게 구해요? 이 원하고 이 직선 사이의 거리 최대값은 어떻게 구해?
치. 반지름.
그렇지. 또 마찬가지야. 중심에서 여기까지 거리에서 반지름 더하면 최대값, 반지름 빼면 최소값. 맞습니까?
네.
오케이. 그 상황을 알아두시고. 자, 그러면 이제부터 접선의 방정식 겁니다. 자, 얘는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기울기가 주어질 때, 원 위에 한 점일 때, 그 다음에 원 밖에 한 점일 때. 그래서 제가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 이럴 때 원 위에 엑스 원, 와이 원에서의 접선식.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거는 원이 이렇게 있는데 이 원 위에 점이 위에 하나 주어진 거야. 그럼 이 점을 지나는 접선이다. 그러면 얘는 뭐야? 한 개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맞습니까?
네.
그걸 어떻게 구하냐? 얘는 x제곱이라는 건 x 곱하기 x잖아요. 맞죠?
네.
y제곱도 y 곱하기 y죠. 맞습니까? 그래서 얘를 이렇게 써요. x 곱하기 엑스 원, y 곱하기 y는 r제곱 쓴 다음에 여기다가 이 점을 하나씩 하나씩 집어넣으면 돼요. 원, 원 이렇게.
이건 제가 좀 이따 설명해 드릴게요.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b의 제곱은 r제곱일 때, 이때도 마찬가지야. x 마이너스 a제곱이라는 건 x 마이너스 a 곱하기 x 마이너스 a, y 마이너스 b 곱하기 y 마이너스 b는 r제곱. 그래서 여기다가 이걸 여기다가 집어넣는 거예요. 이렇게 쑥쑥 집어넣으면 엑스 원, 와이 원 이렇게 하나씩만 집어넣으면 돼요. 괜찮습니까?
네.
외우는 방법을 제가 소개시킨 거고요. 그 다음에 기울기가 주어질 때 기울기가 m인 접선의 방정식. 그럼 얘는 뭐냐면 어떤 원이 있는데 기울기가 일인 접선이래. 그럼 어떻게 해? 일인 게 여기도 있지만 여기도 있죠. 두 개가 나와요, 항상. 기울기가 주어지면 항상 두 개가 나와. 그건 어떻게 하냐? 뭐냐면 y는 mx 플러스 마이너스 all 루트 m제곱 더하기 일. 이거는 실은 y는 mx 더하기 b라고 놓고 나서 여기다 집어넣어서 판별식 t는 영 쓰면 이런 모양이 나와요. 자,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얘는 y는 이 원은 얘를 x축으로 a만큼 y축 b만큼 평행이동한 거거든요. 도형의 이동을 이용해서 얘는 여기다 x 마이너스 a, 여기는 y 마이너스 b라고 하면 돼요. 이건 똑같아요. 평행이동한 거기 때문에. 그 다음에 원 밖에 한 점, 원 밖에 내가 s, t에서 접선을 가지고 해요. 그러니까 이런 거야. 어떤 원이 있는데 이 원 밖에서 접선을 그었어요. 됐습니까?
네.
그럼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 첫 번째, 일단 기울기 a고 기울기 a라면 y는 a의 x 마이너스 s 더하기 t가 나오겠죠. 이 점을 지나니까. 괜찮습니까?
네.
이거 우리가 이렇게 놓는 거야. 그냥 a라 놓자. a라 놓고 놓고 이렇게 놓고, 그 다음 두 번째, 일의 직선과 원의 중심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이라고 놔라. 이렇게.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뭐냐면 이 직선 하나 놓고 원의 중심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를 반지름, 그러니까 이 직선 구하고 반지름 구해서 그 두 개가 같다고 놓으면은 지가 알아서 A 값이 나올 거예요. A 값이 두 개가 나와요. 됐습니까?
네.
네. 자, 하나하나 좀 설명 좀 해줄게요. 자, 이거는 뭐냐면 내가 이걸로 설명할게요. 얘를 y는 mx 더하기 b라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에다가 이걸 여기다 집어넣어서 판별식 D를 써도 되고, 됐습니까? 이거 지금 이거 기울기가 m이니까 y는 mx 더하기 b라고 놓은 거예요, 처음에.
네.
됐습니까? 그래서 이거랑 이거 원의 중심 영, 영이죠? 맞습니까?
네.
얘는 mx 마이너스 y 더하기 b는요, 여기까지 거리 어떻게 돼요? 이 거리 거리가 반지름이랑 똑같으니까 얘는 루트 m제곱 더하기 일분의 영, 영 집어넣으면 절대값 b가 바로 반지름 나와야겠네요.
돼요? 이 점에서 이 점이 영, 영이거든요. 얘가 반지름 r인데 이 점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를 구한 거예요.
네.
거리. 그게 바로 반지름 똑같아야 되죠.
네.
됐습니까? 그럼 b의 절대값은 뭐죠? r 루트 m제곱 더하기 일이 나오죠?
네.
따라서 b는 뭐야? 플러스 마이너스 r 루트 m제곱 더하기 일. 그래서 얘가 여기가 나온 거예요. 이렇게. 집어넣어. 괜찮아요?
네.
그럼 얘는 얘는 어떻게 구할까요? 얘는 이렇게 구할 수 있죠. 얘는 여기다 그림을 그려주고, 그리고 얘가 엑스 원, 와이 원. 자, 얘를 한번 해볼게요. 요 점이 엑스 원, 와이 원이면 이 점을 지나는 접선의 방정식 이걸 구해야 되는데, 자, 얘가 영, 영이거든요. 얘랑 수직이에요. 맞습니까?
네.
네.
접선이면 그럼 이 기울기는 뭐죠? 엑스 원분의 와이 원이죠. 이 기울기 영, 영하고 이 점 지나는 기울기는 엑스 원분의 와이 원 됐습니까?
네.
그럼 이 기울기, 우리가 구하고자 이 기울기는 뭐야? 마이너스 와이 원분의 엑스 원이겠네요. 맞습니까?
네.
그래서 y는 요 점하고 x 마이너스 엑스 원 더하기 와이 원을 지나는 거예요. 됐습니까? 요 점을 지나면서 얘가 수직인 직선의 방정식을 구한 거예요, 지금 우리가. 괜찮습니까? 기울기 이거죠? 그럼 얘 기울기가 뭐라고요? 마이너스 와이 원분의 엑스 원. 이건 크게 알 필요는 없어. 이제 니네들 이거 공식 외우기 내가 증명해주는 방법이 하나예요. 알겠습니까? 어려우면 이건 패스해도 상관없어요.
네.
음. 자, 그러면 얘에다 와이 원을 곱하면 y 곱하기 와이 원은 마이너스 엑스 원의 x 마이너스 엑스 원 더하기 와이 원의 제곱. 그래서 x 곱하기 엑스 원 넘기면 x 곱하기 엑스 원 더하기 y 곱하기 와이 원은 엑스 원의 제곱 더하기 와이 원의 제곱인데, 이, 이게 바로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 이걸 여기다 집어넣으면 만족을 해야 되거든요. 이 위에 점이니까. 됐습니까?
네.
엑스 원의 제곱 더하기 와이 원의 제곱은 r제곱이죠. 맞습니까? 얘죠, 얘. 얘가 r제곱이죠. 그래서 얘가 나온 거예요. 이 식이. 됐습니까? 그래서 증명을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예시를 한번 들어드릴게요. 제가 내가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일이 있는데요. 일 있는데 일 있는데 일이 있다.
네.
얘가 어 삼, 일이래요. 삼, 일에서 이 원까지 거, 그러니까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래. 그럼 어떻게 하라고? 처음에 기울기 a라고 놓고 요 점을 지나는 거. 뭐냐면 이게 이렇게 있고요. 삼, 일이 한 이쯤 있다고 하자. 그래서 이거하고 이거하고 접선 구하라는 얘기예요. 됐습니까?
네.
네.
그럼 그 중에 하나를 y는 a의 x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일이라고 놓자. 됐습니까?
네.
그러면 에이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삼 에이 더하기 일은요. 이거 전개한 거야. 알겠죠? 선생님 이거 왜 나왔어요?
네.
이러면 안 돼. 아까처럼. 알겠죠? 이거 전개한 거예요.
네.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여기서 이 직선하고 원의 중심 영, 영이잖아요. 영, 영까지의 거리가 뭐가 된다? 반지름 일이 나온다. 중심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이 나와야 된다 이런 얘기야. 괜찮습니까?
네.
그럼 d는 어떻게 보여? 루트 a제곱 더하기 일분의 영, 영 집어넣으면 절대값 마이너스 삼 에이 더하기 일. 얘가 바로 뭐다? 일이다. 됐습니까? 그럼 여, 이거 넘겨서 양변 제곱하는 거예요. 이거, 이걸 넘겨서 양변 제곱하면 마이너스 삼 에이 더하기 일의 절대값은 루트 a제곱 더하기 일이고 양변 제곱하면 구 에이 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더하기 일은 a제곱 더하기 일에서 넘겨주면 팔 에이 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는 영. 그럼 a는 뭐야? 영 또는 사분의 삼이 나오죠. 괜찮나요?
네.
그래서 영을 여기다 집어넣는 거예요. y는 일, 사분의 삼 집어넣으면 y는 사분의 삼에 x 마이너스 삼 더하기 육 이렇게. 됐습니까? 그래서 영 하고 이거 두 개가 나온 거예요. 괜찮니? 대답 없어. 이해되시죠?
어.
정리하시죠. 뭐가?